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예, 선생님하고 오늘 또 만들기를 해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재밌게 하늘 높이 퓨 올라가는 로켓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그런데 이거는 종이컵하고 철사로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로켓가 하나 있죠? 자, 어디 어느 정도 높이 올라가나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어우, 높이 올라갔죠? 이번에는 또 비행기를 한번 날려볼까요? 자, 여기 예쁘게 생긴 비행기가 있어요. 자, 비행기를 살짝 끼워서 철사에 이렇게 끼웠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쉬어요. 하나, 둘, 셋! 와, 너무 높이 올라갔다. 예, 오늘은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로켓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 재료가 무엇이 필요한지 궁금하지요? 자, 재료를 하나하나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자, 재료는 어, 이런 색도화지가 있으면 돼요. 이거는 로켓을 만들기 위한 거죠. 그리고 색종이가 있으면 되죠. 색종이는 모양을 낼 때 많이 써요. 그리고 종이컵이 하나가 필요해요. 그리고 또 이런 빨대가 필요해요. 빨대는 어, 요구르트 빨대 말고 이렇게 굵은 빨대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철사가 있으면 돼요. 예, 철사는 우리 친구들 아빠한테 어, 조금만 잘라달라 그러세요. 그러면 아빠가 그래 알았어 그리고 툭 잘라주실 거예요. 자, 선생님이 처음부터 만들어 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보도록 하세요. 자, 종이컵에 선생님은 예쁘게 색종이를 씌워서 어, 여기 두꺼운 부분을 전부 이렇게 잘라냈어요. 그리고 이거를 가위로 어떻게 자르냐면은 잘 보세요. 이만큼 자르고 그리고 아주 코딱지만큼 또 요만큼 잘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싹둑 잘라주고, 자, 그러면은 재밌는 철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튀길 수 있는 자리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놓고, 그리고 철사가 있어요. 자, 긴 철사를 철사를 어, 가게에서 사면은 둥그렇게 되어 있는 거를 손으로 잘 이렇게 길게 펴세요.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잡고 끝부분을 이만큼 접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이 안에 철사를 이렇게 대고, 그런데 이거 고정을 하기가 힘들죠. 예, 이거는 자, 테이프를 자, 조금만 잘라서 자, 이렇게 끼운 다음에 속에다가 테이프를 살짝 붙여주세요. 자, 꼭 눌러주고, 어? 자, 붙었죠? 아주 예쁜 모양으로 붙었어요. 자, 볼까요 한번? 발사대가 되나? 자, 이거 보세요. 됐죠? 그리고 이건 이제 옆에다 이렇게 놓고, 그리고 자, 여기 보세요. 예쁜 모양으로 로켓가 만들어져 있어요. 이건 두꺼운 종이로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놓고, 자, 빨대를 요만큼만 자르세요. 우리 친구들 새끼손가락 길이만큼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놓고, 그리고 테이프를 살짝 띄어서 자, 잘 이렇게 종이하고 빨대하고 고정이 되게 딱 붙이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 이런 걸 막 풀로 붙인대요. 풀로 붙이면 잘 안 붙죠? 자, 다 됐어요. 발사대가 다 된 거예요. 로켓가 다 됐죠? 자, 이제 다 만들어졌어요. 자, 선생님이 한번 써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이 구멍에다가 빨대를 잘 이렇게 넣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막 이 안에서 놀죠. 자, 그리고 이 엄지손가락으로 여기를 눌러야 돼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안 됐네. 다시 한번 해볼까? 자, 하나, 둘, 셋. 어휴, 안 올라가요. 다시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어휴, 또 안 올라가네. 자, 이렇게 자꾸 해보면은 어, 이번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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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올라갔다. 자, 이렇게 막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할 때는 잘 안 돼요. 그래서 철사를 잘 이렇게 휘었다가, 그리고 구멍도 너무 크면 안 되고, 자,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보면은 아, 이게 왜 안 나를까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해서 생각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